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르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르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또 학개 선지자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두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두 가지 질문. 첫 번째 질문은 11절, 12절 말씀에 나오는데 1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이런 질문을 제사장들에게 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고기가 있는데 그 거룩한 고기 그대로가 아니라 그것을 옷자락으로 쌌습니다. 옷자락에 쌌어요. 그러니까 거룩한 고기를 싼 그 옷자락으로 싼 그것에 다른 것이 닿으면 성물이 되겠느냐. 이 말씀은 이 레위기에 있는 말씀을 좀 보아야 됩니다. 레위기 6장 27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고기에서 빨 것이요. 이 말씀을 가지고 여기에서 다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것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인 거죠. 거룩함에 있어 옷으로 또 쌌습니다. 근데 그것이 닿았을 때 거룩하게 되느냐? 제사장들이 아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13절 말씀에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부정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보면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거룩함은 이렇게 거룩함과 이 불결함에 대해서, 부정함에 대해서 어느 것이 더 쉽게 전파되겠느냐, 그 질문입니다. 어떤 것이 더 쉽게 전파되죠? 부정한 것, 불결한 것, 그것이 훨씬 더 빨리 전파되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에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지어진 그 존재가 깨어지게 되면서 사람들 가운데 죄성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도 뭔가 죄를 가르쳐 줄 필요가 없습니다. 아이들은 그냥 가만 놔둬도 그 죄악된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것, 이런 것들은 전파가 굉장히 빠릅니다. 교회도 생각해 볼 수 있죠. 교회에 각종 죄인들이 다 모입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죄 있는 자들은 다 주님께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교회 공동체가 그 죄인들로 인해서 더러워질까요? 아니면 정결하게 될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그냥 인간적으로 본다 그러면 그 공동체는 그냥 죄인들이 모였으니까 더 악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의 죄악을 보혈로 덮어주시고 그러다 보게 되면 변화되어져 갑니다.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변화되어져 갑니다. 어쨌든 간에 이스라엘이 이와 같이 지금 예루살렘 공동체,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하고 부정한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이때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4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부정하니라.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들이 왔습니다. 그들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성전 지대 공사까지는 마치고 뭔가를 해보려고 하다가 멈춰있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왔을 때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성전을 완공하고 제사를 회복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 가운데 그들의 부정함 때문에 어떤 일을 행하셨냐면 16절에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뿐, 포도즙 틀에서도 50고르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르뿐, 절반과 그 절반 이하로밖에 소출을 못 거두는 겁니다. 17절 말씀도 보게 되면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돌아온 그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왔던 그 공동체 사람들이 멈춰선 상태에서 가만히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냥 기다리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돌이킬 수 있도록 이와 같이 그냥 일반적인 재앙이겠죠. 이런 재앙들을 통해서 돌아오게끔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그들이 반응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이전, 그 이전에 너희들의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기억해 보라 라고 하면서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돌아와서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았는데 근데 그때 이후로 한번 생각해 보아라. 19절 말씀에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없다는 얘기입니다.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나무 열매가 많이 있느냐? 맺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그들 가운데 복을 주시게 돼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20절 말씀부터 보게 되면 스룹바벨, 유다의 총독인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시는데 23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인장이라고 하는 거, 이게 왕의 그런 어떤 권위, 소유권 이런 것을 말하는데 예레미야 22장을 보게 되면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그러니까 이 왕이라고 하는 것, 다스리는 통치자, 권위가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 그 사람을 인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유적으로. 그래서 그 인장을 빼버렸습니다. 빼버려서 그들이 결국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스룹바벨은 누구냐? 다시 하나님의 손에 끼워진 인장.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준 그러한 지도자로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택하시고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서울구치소를 다녀왔습니다. 서울구치소에서 예배가 드려지는 그때 다녀왔는데 사람이 많아요. 서울구치소에. 원래 수감되어야 될 인원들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즘 교도소마다 자리가 없어요. 다 사람들이 과잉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구치소에도 미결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결수들도 있습니다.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그곳에 다 그냥 포화 상태가 있는데 더 넘어서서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근데 예배 드리는데 들어보니까 안타까운 것도 있더라고요. 거기서 다 큰 강당에 모일 수 있는 인원 최대가 250명. 더 많이 모임 앉으면 문제가 생길 위험이 있어 그런지 그렇게 제한을 합니다. 천주교나 불교나 이쪽에서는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매주 간대요. 250명이 안 되니까. 근데 기독교 예배는 사람들이 매주 못 온대요. 왜냐하면 그 신청한 사람이 많아서 빠르면 2주, 보통은 3주마다 한 번씩 온다고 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대요.
근데 어제 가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왔는데 생각보다 젊은 사람이 많은 겁니다. 젊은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요즘 젊은이들이 마약사범, 또 보이스피싱 관련된 그런 범죄들, 이런 것들이 많이 연관이 되어져서 수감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타까운 일인데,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 더 안타까운 것은 그와 같은 범죄로 수감되어 있으면서 거기 흉악범들도 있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른 범죄에 또 더 알게 되고 연결이 되어지게 되고 그런 일들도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불결함에 있어서, 부정함에 있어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급속도로 퍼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감사했던 것은 뭐냐면, 처음 분위기는 이렇게 그렇게 밝은 분위기가 아닙니다. 우리 성도님들처럼 눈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말씀을 듣는 것도 아니고 다 같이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하는 것도 아니고 그 자리에 그냥 나와서 앉아 있는데 그냥 앉아 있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앞에서 거기에 수감되어 있는 분들 중에서 좀 기결수로 있는 분들 같은데 옷 색깔도 다르고, 그분들 중에서 또 찬양인도도 해서 앞에 싱어들도 서고요. <laughs> 악기는 기타 하나밖에 없지만 그렇게 찬양도 하는데 찬양 인도를 너무 잘하셔요. 내가 보니까 그 수감되는 분인데 너무 잘하시고, 그리고 찬양하시는 분들은 다 열심히 찬양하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리고서 제가 보니까 이분들도 그 눈을 반짝거리면서 듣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지만 훨씬 더 많은, 또 그렇지만 또 일부 보면 또 잘 듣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말씀 끝난 다음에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실 분 하니까 일어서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생각들을 들었습니다. 어찌 보면 굉장히 어렵고 힘든 곳에 이분들이 지금 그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 그래도 주님 앞에 나오겠다고 하고, 또 믿음이 있으면서도 죄를 지어서 갇힌 분들, 그런 분들도 회복되기를 갈망하고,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지만 사형수들은 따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거든요. 사형수들은 개별적으로 따로 모입니다. 같이 일반인들과 함께 섞질 그 일반 죄수와 함께 섞질 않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보면 믿음 있는 사람들이 있고, 그러면서 제가 그분들에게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마쳤습니다.
가수 김종찬 씨, 제가 지난 금요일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에 대한 영상을 찾아보면 내가 매일 기쁘게 이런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본인이 처음 예수 믿게 된 그런 과정을 말하는데 여러 가지 가수로서 많은 것을 얻고 했는데 그러다 사업을 시작하다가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IMF 때 수감이 되었습니다. 한 6개월 정도는 누구도 만나기 싫고 그냥 갇혀 있다가 그 이후에 원래 교회를 다닌 사람이 아닌데 어린 시절에 그냥 성탄절이나 이럴 때 교회 몇 번 따라가서 찬송을 들었던 것이 있는데 누군가 찬송을 부를 때 아, 본인도 같이 흥얼거리게 되더라. 그러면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으면서 2년 동안 수감도 있으면서 예수님을 깊이 만나고 내가 이제 주님의 사역자로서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그때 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사실은 수감되어 있지만 그 기간이 꼭 나쁜 기간만은 아닙니다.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또 이제 평가를 받아야 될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또 이제 시간들을 보내긴 해야 되겠지만, 그렇지만 그 시간에서도 하나님께 돌이키면 하나님이 다시 소출을 허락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십니다. 지금 이 스룹바벨 다시 인장을 끼우신다고 말씀하신 건데 그 모습은 보면 하나님 앞에 부정하게 있고 불순종한 모습을 했을 때는 이와 같은 어려움 가운데 처하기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에 의해서 다시 거룩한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 가운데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주 앞에 나갈 때 우리가 지은 얼마나 큰 죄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작은 죄도 사실 우리가 그 문제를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진홍같이 붉은 죄입니다. 사실은 그 작아 보이는 죄도. 그래서 혹시 그런 죄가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보기를 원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돌아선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복된 약속의 말씀이 있으니까 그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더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